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티비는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른쪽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이 채널을 잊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심리맨 채널이 확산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타프티 강독 계속 이어나갈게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진도는요, 페이지 팔십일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제목은 중요성 통제하기예요. 어, 앞서 몇 개의 주제는 그냥 건너뜁니다. 육십육 페이지에 나오는 늪에서 자기 자신 건져내기라는 제목은 그냥 읽으면 됩니다. 특별한 내용이 없어요. 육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능구렁이 바딤젤란드, 네, 이것도 좀 익살맞은 내용이죠. 양념 같은 내용입니다. 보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어, 일 부가 모두 끝났고요. 이제 이 책의 이 부에 들어왔습니다. 이 부. 이 부의 제목은 자기 자신 단련시키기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이 내용도 뭐 간단합니다. 핵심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책의 내용 몇 부분을 발췌하는 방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랜서핑 일 점 영 버전을 다 학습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트랜서핑 일 점 영 버전에서 핵심 개념 중에 하나가 중요성이라는 개념이잖아요. 중요성을, 어, 낮추는 게 중요하다. 예, 지나친 중요성이 들어가면 잉여 포텐셜이 발생하고 균형력이 작동한다. 그래서 균형을 회복하려는 그러한, 어, 힘이 반작용으로 일어날 때 부메랑이라는 것이 나타난다. 그래서 뜻하지 않은 결과를 맞이한다, 이 뜻이죠. 그래서 풍선에 이렇게 제가 비유를 했어요. 풍선이 있으면은, 예, 바람을 넣었을 때 풍선이 부풀어지잖아요. 균형이 잡힌 상태에서는 이렇게 안정적인 풍선 형태를 띠겠지만 이 풍선 한쪽에다 압력을 가하게 되면은 이게 뭐예요? 힘이 들어가죠. 힘을 가하게 되면 풍선이, 예, 찌그러들고 한쪽이 부풀어 올라요. 부풀어 오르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계속 힘을 주면 이게 터져버립니다. 동시에 터지기 직전엔 어떤 일이 벌어져요? 가하는 힘에 반하는 힘이 오죠. 그래서 이 힘을 주고 있는데 이 힘을 계속 버텨야 돼요. 버티는 힘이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 에너지가 소진되죠. 결국은 이 가하는 힘, 균형을 깨트리는 이 힘을 트랜서핑에서 지나친 중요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지나친 중요성이 들어가면, 예, 뭐가 일어납니까? 반작용이 일어납니다. 왜? 균형을 유지해야 되거든요. 이 균형이 깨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균형력을 회복하는 방식으로 부메랑이 날라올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이 방향으로 가려고 했는데 몰아갔는데 결국은 뻥 터지거나 아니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일이 벌어지는, 왜 이런 일이 생기느냐? 바로 힘이 지나치게 쓸데없는 힘이 들어갔다. 예, 이걸 보고 중요성이 들어갔다 그래요. 예, 그래서 중요성이란 개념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중요성이란 단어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지나친 중요성, 과도한 중요성. 예, 이게 생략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해하셔야 된다고 그랬죠. 왜냐면 아, 그러면 세상에 중요한 게 없나요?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 계세요. 오늘도 바로 그 중요성을 이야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중요성을 통제하기란 말은 다른 말로 중요성 조율하기 또는 중요성 낮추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중요성은 뭐와 관련이 있다고 그랬어요? 펜듈럼과 관련이 있어요. 네, 펜듈럼이 우리를 꼭두각시처럼 이렇게 가지고 놀죠. 그리고 우리를 포획해서 에너지를 빨아먹잖아요. 예, 펜듈럼의 그물에 걸려들잖아요. 여기서 걸려드는 일이 왜 생긴다? 중요성이 들어간 게 나에게는 펜듈럼의 미끼로 다가온다. 내가 뭔가를 중요하게 여기면은 거기에 속아버리는 거예요. 돈은 필요한 거예요. 근데 돈을 중요하게 여겨요. 얼마큼? 지나치게, 과도하게. 그러면 이게 욕망이 돼요. 안 좋은 의미의 욕망이죠. 그럼 돈의 욕망이 지나치면 이게 돈을 추구하다가 어떤 일이 걸려요? 예, 덫에 걸려요. 미끼, 펜듈럼의 미끼에 걸려들어요. 그래서 에너지가 소진되는 일이 생깁니다. 여기서의 에너지 소진은 어, 보이지 않는 에너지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 에너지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 물질적인 에너지, 돈도 탕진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뭐 때문에? 예, 지나친 중요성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돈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해당하고요. 모든 대상, 지나친 중요성이 들어가는 대상, 그 대상들은 펜듈럼의 미끼로 작용하고 덫으로 작용해서 함정에 빠질 수 있다. 이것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이 펜듈럼에 걸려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중요성을 낮춰야 된다. 예, 중요성 제로 상태. 중요성을 낮춰서 과도한 중요성에서 제로 상태로 이렇게 가져와야 됩니다. 일종의 평상심 같은 거, 그냥 하는 느낌. 네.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인간관계를 하든 어떤 목표를 추구하든 직장에서 일을 하든 승진을 하고 싶다 하더라도 그런 마음으로 해야 돼요. 그런데 지나치게 거기에 몰두를 하다 보면, 여기서 몰두라는 건 나쁜 의미로 말하는 거예요. 부정적 의미로. 예, 그렇게 하다 보면은 펜듈럼의 덫에 걸린다. 그래서 오늘 이 중요성 통제하기는 무엇과 관련된 거예요? 펜듈럼에 걸려들지 않는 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책에서 나온 방법. 네, 어떻게 중요성을 통제할 것이냐. 예, 첫 번째로 나온 내용은 뭐 알고리즘이라고 소개하고 있긴 한데, 예, 뭐 딱히 이것을 알고리즘이라고 말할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한데요. 예, 이 박스에 있는 내용 보겠습니다. 팔십일 페이지에 보면 박스 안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 알고리즘은 단순하지만 효과적이다. 첫 번째, 활성체를 통해 자신을 잡아낸다. 어떤 일에 대한 중요성을 무의식적으로 너무 높게 끌어올렸다는 사실을 자각한다. 예, 알아차린다 이거죠. 알아차림. 어? 중요성이 들어갔었네 라고 알아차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렵죠, 사실. 이게 되면 뒤따라오는 건 자연스럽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여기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차리는 게 어려워요. 뒷북이라도 치면 되는데 뒷북도 없어. 이럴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계속 헛발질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뭘 먼저 알아차려야 돼요? 중요성이 들어갔다는 걸 알아차리는 게 일단 필요해요. 낮추기 전에 뭘 한다? 알아차리는 거. 그럼 중요성 들어간 걸 어떻게 알아차릴까? 얘기했잖아요. 중요성이 많이 들어갈수록 pendulum에 거쳐, 걸려든다. pendulum에 걸려드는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요? 예, 감정이 격해져. 아니면 지나치게 다운돼. 한마디로 기운이 마구마구 빠져. 예, 생각이 복잡해져. 스텝이 꼬여. 일이 자꾸 꼬여. 이 모든 게 뭐의 작용이다? pendulum에 걸려든 결과다. pendulum에 왜 걸려들었다? 중요성 때문에. 그러면 이러한 감정 상태, 이러한 마음 상태에 놓여 있을 때 빨리 주소를 어디로 가져가야 돼요? 중요성 점검을 해야 된다. 그런데 우린 뭐 합니까? 그렇게 해서 발생된 외부의 대상과 또 싸우잖아요. 그걸 극복하려고 또 애를 쓰잖아요. 트랜서핑은 그 방식이 아니라고 그랬죠. 뭘로 돌아와요? pendulum의 관점에서 어디에 걸려있나? 중요성 찾아보자. 이제 아시겠죠? 네, 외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 내적으로 어떤 심각한 어, 격한 반응이 올라오기 시작했어. 갈등이 격화되기 시작했어. 멈추고 뭐 해야 된다? 중요성 찾기. 자, 그래서 알아차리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알아차리는 게. 예, 뒷북이어도 좋으니까 알아차리자. 아, 내가 여기에 중요성이 들어갔구나. 내가 이걸 너무 중요하게 여겼구나. 사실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 게 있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그러나 우리는 매우 매우 중요하게 여기죠. 예, 근데 목숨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까? 죽음 앞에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건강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 그걸 잊어버려요. 망각을 해버려. 정말 중요한 거는, 정말 소중한 거는 너무 당연시하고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은 거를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거기에 막 목숨을 걸어. 이게 뭐예요? 중요성이 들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pendulum에 자꾸 걸려드는 겁니다. 뜻하지 않은 일을 자꾸 맞닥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알아차리는 거. 예, 이게 이제 먼저 시작되는 거예요.
자, 그래 이 알고리즘 두 번째 박스에 있는 내용 두 번째는 뭐냐면 자각을 해라. 예, 첫 번째 자각을 해라. 그 다음 두 번째는 잠에서 깨어나 상황을 침착하게 바라본다. 이건 뭐 기법이라고 하기엔 좀 애매합니다, 사실은. 네, <laughs> 그냥 뭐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건데 저는 무조건 이걸 강조해요. 예, 일단 알아차리자, 알아차리자. 이걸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중요성이란 개념을 자꾸 들어서 여러분 마음에 새겨져야 돼요. 자꾸 들어서. 그래야 그런 관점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런 관점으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 툴로 한번 바라보라는 거죠. 음, 그러면 네, 멈추게 되고 알아차리게 됩니다. 알아차리게 되고 멈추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면 당연히 상황을 침착하게 바라보게 되겠죠. 예. 당연히 그 순간 깨어난 거죠. 상황에서. 이건 뒤따라오는 거예요, 사실은. 기술이라기보다는, 기법이라기보다는. 그래서 세 번째, 예, 의도를 가지고 중요성을 버린다. 예. 이 모든 일은 어떻게 되든 중요하지 않은 것이다. 자, 이렇게 하란 얘기예요. 이 박스에서 나온 내용은. 예, 그러나 이거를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적용하는 데 있어서 예, 이 말만 곧이곧대로 가지고 적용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중요성을 낮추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예, 중요성을 낮추려고 그래 중요하지 않지, 중요하지 않지, 중요하지 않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중요성을 낮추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뭘 하면 중요하, 중요성이 들어갔었구나라는 걸 깨달으면, 알아차리면. 여기서 알아차리는 건 진짜로 알아차리는 걸 말해요. 알아차리려고 애쓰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넘어진 다음에 더 알아차리기가 쉬워요. 왜? 아프니까. 상처가 났으니까. 그때는 몸으로 느끼기 좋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 자각하기가 쉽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어, 실패하더라도 넘어지더라도 뒤늦게라도 뭘 해야 돼요? 중요성을 찾아보자. 진지하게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이해가 돼야 돼. 이해가. 이해가 될 때, 아, 정말이네. 내가 이거를 지나치게 중요하게 여겼네. 물론 가치라는 건 중요해요. 소중한 가치. 그건 중요하게 여겨야죠. 근데 과도하게, 무리하게, 지나치게, 지나치게 중요성을 부여했네. 이거를 알아차려야 돼요. 지나치라는 게 뭡니까? 또 그 질문을 하죠. 그럼 뭐예요? 지나친 거는 특징이 뭐냐면 균형을 깨트려요. 지나친 건 균형을 깨트려요. 이 풍선 잘 떠올리시면 돼요. 한쪽을 계속 미니까 균형이 깨지잖아요. 그래서 힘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힘이 많이 빠져요. 에너지가 계속 들어가요. 그리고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하나의 중요한 게 지나치게 중요한 게 설정이 되면 다른 것들은 상대적으로 계속 소홀히 하게 돼요. 그래서 잃어버리게 되고 잃어버리게 되고 놓치게 돼요. 예를 들면 건강, 잠, 휴식, 인간관계, 소중한 관계, 대화, 이런 것들이 점점점 줄어들고 나중에 단절돼요. 균형이 깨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나친 중요성이 들어갔다라는 것을 알아차리려면 무언가 내 삶의 균형이 깨지고 있는 게 있는가, 소홀하고 있는 게 있는가, 소홀히 대하고 있는 게 무엇인가, 잃어버린 거, 손을 놓고 있는 게 무엇인가, 이걸 한번 찾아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균열을 일으키고 소홀하게 되고, 어, 내 삶에서 점점 점점, 어, 도태되기 시작하고 사라지기 시작하고, 그게 뭘, 뭘 뜻한다? 어느 하나의 지나친 중요성이 지금 들어있다. 어떤 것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집중훈련이라는 건 있습니다. 집중훈련. 그거는 기간을 놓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중요성이 들어간 건 그런 게 아니에요. 무기한이에요. 무기한. 펜듈럼은 기간을, 유통기한을 주지 않아요. 유통기한, 펜듈럼이 주는 유통기한은 딱 하나예요. 더 이상 빨아먹을 에너지가 없을 때까지. 그래서 그거 달라요. 정해놓고 다른 거 다 내려놓고 집중훈련하면서 몰입하는 거랑은 다른 개념입니다. 아, 이렇게 접근을 해보셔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건 이 박스 안에 있는 내용, 뭐 이거 기법이라고 하기엔 애매해요. 그래서, 어, 알아차리는 게 중요하다. 나머지는 뒤따라온다. 어, 두 번째로 여기서 제시하는, 책에서 제시하는 중요성을 통제하는 방법은요, 팔십이 페이지 밑에 단락에 나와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그 밖에도 효과적인 방법이 하나 더 있다. 원하는 결과가 나올지 아닐지 걱정하지 말고 그냥 결과를 선택하는 것이다. 자, 여기서 <laughs> 이거예요. 걱정하지 말고 그냥 결과를 선택해라. 네. 이거는 뭐예요? 예. 기승전 선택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승전 결. 결과는 뭐다? 선택이다. 음, 내 선택에 달려있다. 결과는. 어찌하든, 네. 음, 어쨌든 어쨌거나 나는 선택한다 이거예요. 근데 이것도 참 맞는 말이긴 한데, 에, 어느 정도 에너지가 있으신 분들은 이 말만 듣고도 적용을 하실 텐데, 이것도 이제 어려운 게 뭐예요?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말고 선택해라. 알죠, 알죠. 나도 그러고 싶죠. 근데 걱정이 되는 걸 어떻게 해요? 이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데 걱정 말고 선택하라고 하니 걱정 안 하려고 애쓰면서 무리하게 선택, 선택, 선택 이렇게 선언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럼 뭘 해야 돼요? 이걸 먼저 다뤄야 돼요. 왜 그렇게 걱정하십니까? 왜 그렇게 안절부절 하십니까? 왜 그렇게 불안해 하십니까? 이 불안의 실체를 아예 들여다보자 이거죠. 오히려 걱정을 하세요. 그럴 때는. 어쨌든 선택, 냅두고 선택이 안 되면은, 예, 냅두고 선택이 더 좋겠네. <laughs> 냅두고 선택이 안 되면 대놓고 걱정을 하세요. 예, 대놓고 걱정. 냅두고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된다? 아, 하세요. 근데 아무리 하려고도 안 돼. 그때 뭐 한다? 대놓고 걱정을 하세요.
실컷 걱정하세요. 작정을 하고 걱정을 하세요. 과장될 정도로 걱정을 하세요. 그러면 오히려 이 걱정의 실체를 보게 되고요. 대놓고 걱정하는 게 차라리 낫다. 네, 대놓고 걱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 그 부분 더 읽어드릴게요. 걱정하지 말고 그냥 그 결과를 선택하는 것이다. 그 무엇도 너희가 그렇게 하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다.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잊어버리도록 만드는 너희의 습관을 제외하면 말이다. 네, 이 말이 맞아요. 맞는데, 예, 충분한 에너지와 그리고 정신적인 근력, 심리적인 힘을 어, 잘 갖추신 분들은 이 문장만 읽어도 아, 그렇지, 그렇지. 내가 왜 선택할 수 있잖아. 누가 못한다고 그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게 안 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단 말입니다. 근데 안 되시는 분들이 왜 그러냐 이거예요. 그거를 잘 파악을 하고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무작정 여기에다가 끼워 맞춰서 뭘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맨은 예, 이 트랜서핑과 심리학 사이를 오가면서 말씀드리잖아요. 그 무엇도 너희가 그렇게 하는 것을 방해하지 않는다 하는데 방해물이 있죠. 예, 방해하지 않는다라는 걸 깨우치면 바로 하세요. 그럼 냅두고 선택이에요. 근데 방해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해물을 내가 극복을 잘 못해요. 그럴 때는 예, 대놓고 걱정을 하시는 게 오히려 그 방해물의 실체를 알 수 있고 그 방해물을 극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아무튼 여기에 나오는 말처럼 우리는 하나의 안 좋은 습관이 하나 있어요. 안 좋은 습관. 그건 뭐예요? 예. 안 돼, 이거예요. 안 돼. 넌 안 돼. 어, 너 그렇게 해본 적 없잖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잖아. 어, 네가, 네가 그걸 한다고? 아유, 꿈 깨. 아유, 저런 애들도 못하는데 네가? 이게 뭐예요? 예. 자신을 무력화시키는 습관, 생각의 습관, 나를 죽이는 습관, 나를 살려도 어, 부족한 판에 나를 계속 힘 빠지게 하는 생각의 습관. 누가 만든 생각이냐? 누가 만든 생각이냐? 이걸 빨리 알아차리란 말입니다. 이 생각이 어디서 왔냐? 이거 어디서 왔냐? 펜듈럼이 주입한 생각들. 아무 생각 없이 그걸 받아들였잖아요. 부지불식간에. 그걸 깨우치란 말이죠. 아니야, 아니야. 생각은 자유야. 내 마음은 내가 먹기에 달려있어. 내 마음을 어떻게 먹는간 내 마음이야. 내 마음 먹기는 내 마음 먹기에 달려있어. 밖으로 행동은 차치하더라도 생각하는 건 내 자유야. 그거는 아무도 막을 수가 없지. 그리고 지금 당장 이 자리에서 난 할 수 있지. 그거 먼저 하세요. 생각의 자유. 생각의 자유. 자유롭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부터. 그래서 어 제가 세 번째, 세 번째, 예, 세 번째 하나를 더 추가해 드립니다. 중요성 통제하기, 중요성 조율하기, 트랜서핑 일 점 영 버전에서 제가 자주 하던 얘기가 하나 있죠.
책에 나오는 말이죠. 책에 나오는 말이에요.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다. 이게 책에 나오는 말이죠. 이게 중요성을 낮춰주는데 아주 좋은 문장입니다. 내가 목표로 하는 거 물론 중요하죠. 되면 당연히 좋죠. 근데 안 되면 아니 더 좋다고? 안 되는데? 더 좋다고? 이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첫 번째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최선을 다했을 때, 정성을 다했을 때, 할 만큼 했을 때, 준비를 다 마쳤을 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되면 뭐예요? 이거 흐름이다, 흐름. 어떤 흐름? 외부 의도의 흐름. 우리는 트랜서핑이라는 것은 외부 의도의 흐름과 함께 하는 거라고 그랬죠. 외부 의도의 흐름은 목표로부터 현재까지 오는 가장 짧은 길을 안내해 줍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목표를 향하는 길, 내부 의도가 설정한 길은 때로는 예, 외부 의도보다 훨씬 더 복잡하거나 어울리지 않는 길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외부 의도는 우리에게 뭘 알려줍니까? 아니야, 거기 아니야. 그리고 거기는 가면 안 돼. 거기 가면 안 돼. 이쪽으로 가야 돼. 길을 안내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조건. 내가 현실에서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서 준비했다는 조건. 두 번째는 외부 의도의 흐름을 계속 기다리고 살펴왔다는 그 조건. 이 주 조건이 있다면 그 다음에는 뭐냐면 네, 안 돼도 심지어 더 좋다가 되는 거예요. 왜? 안 돼야 되는 게 안 돼야지요. <laughs> 돼야 되는 건 돼야 되지만 안 돼야 되는 건 안 돼야지요. 그게 좋은 거죠. 그렇잖아요. 그럼 이걸 언제 또 알게 되느냐? 예, 결국은 이 흐름을 타고 다시 그 목표를 향해 가게 되는 걸 보게 될 겁니다. 그때 이 문장이 이제 와닿아요. 그래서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다란 말을 진심으로 이제 이해하신 분들은 더욱더 흐름을 잘 살피면서 갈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이게 감각이에요. 트랜서핑의 감각. 파도를 옮겨 탈지, 올라탈지, 내릴지 그만 여기서. 그 감각이에요. 그 감각. 그래서 어, 되면 좋고 안 되면 더 좋다. 이거를 적용시키면 중요성이 예, 떨어집니다. 왜? 열심히 했으면 그 다음은 결과는 뭐예요? 오는 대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인, 이인사, 대천명이라는 게 있죠. 한자어인데 제가 한자를 안 쓰고 한글로 썼어요.
예, 사람으로서 해야 될 걸 다 했으면 그 다음은 예, 천명 하늘의 결과 그거를 기다리는 거다. 어, 열심히 주어진 것을 최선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하지만 오는 것은 흐름을 따라 오는 대로 받아들인다. 이런 마음. 그래서 이 문장을 통해서 중요성을 낮춰주는 게 오히려 더 일의 결과를 잘, 흐름을 잘 타게 되는 가능성의 문을 열어준다는 거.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어, 그래서 오늘 내용 제가 정리를 다 했어요. 예, 책에 뭐 내용을 읽었기 때문에 딱히 반복할 건 없는 것 같고요. 팔십이 페이지에 있는 어, 볼딕체 요거 하나만 읽고 끝나겠습니다. 너희가 잠에서 깨어나 너희를 통제하고 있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차리는 순간 그런 상태는 사라진다. 결국은 중요성이 들어갔다는 걸 아는 순간 중요성이 낮아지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근데 우리가 그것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고 이해가 안 된 상태에서 낮추려고 애를 쓰니까 중요성 낮추는데 중요성을 <laughs> 집어넣는 아이러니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 중요성 통제하기 오늘 내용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단련시키는 거죠. 자기 자신 단련시키기. 에너지를 강화시키는 거, 복원시키는 거. 에너지가 충분히 있어야 트랜서핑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부의 내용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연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에너지를 어, 복원시키는 거, 그리고 강화시키는 거. 예, 그 맥락에서 예, 지나친 중요성이 들어간 걸 찾아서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거. 예, 요 작업을 여러분들 또 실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강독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어요. 심리맨 상담소를 온라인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심리맨 개인 상담은 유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심리맨 네이버 블로그에 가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찬찬히 읽어보시고 마음이 끌리시는 분, 상담을 이용하고자 하시는 분은 오픈챗이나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